안녕하세요. 예, 안국동 이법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청룡의 음, 개띠 신년 운세를 보려 합니다. 어, 이제 어디서부터 이제 볼까요? 음, 을유생, 아니, 그러니까 아니죠. 병술생 개띠. 병술생 개띠는 올해 이제 열아홉이 되는 겁니다. 원래 이제 십칠 세 이상서부터 이제 보기로 했는데, 음, 그렇게 이제 보려고 지금, 어, 병술생 개띠를, 어, 보는 겁니다. 옥상토, 어, 진짜 좋은 그 사주를 갖고 태어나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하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금과 같고, 어떻게 보면은, 어, 진짜 돌 속에 숨어있는 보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그 나무에서 물고기를 찾는 격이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힘들 수도 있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건 왜냐? 어, 물고기를 나무에서 찾는다. 그럼 좀 헤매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 헤매고 있다 그러면은 뭔가 어디서부터 해야 되고 어디서부터, 어, 어, 목표를, 어, 잡고서 시작을 해야 될지를 갖다가 제대로 알아야 되기 때문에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이거는 조금 점사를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어, 건강면에서는 굉장히, 어, 좋은, 좋은 면이 있고요. 아, 이십 대, 어, 이제 삼십 대죠. 삼십 대 갑술생 개띠, 이제 올해 서른하나가 되는 겁니다. 갑술생 개띠. 화려하고 꽃이 있어서 나비를, 나비가 모여든다. 다시 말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본인을 바라보고 있고 본인한테 다, 다가온다. 이럴 때 굉장히 운이 따르고, 어, 복이 들어오는 경우인데, 요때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어, 가까운 사람한테 상처를 받고, 어, 다칠 수가 있는 형국이지만은, 어, 이게 운이 좋으니까 본인한테 달려드는 형국이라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어, 금전운이나 여러 가지, 어, 진로나, 어, 회사에서의 뭐 승진 문제에서는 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어, 요때 대운이 들어오니까 그거 아셨으면 좋겠고, <laughs> 어, 로또 한번 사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어, 사십 대, 사십 대의, 어, 임술생 개띠, 어, 마흔셋이 되는 겁니다. 임술생 개띠. 어, 그렇게 썩, 어, 좋지 않았던 운이 새롭게 안개가 거치, 거치고, 어, 들어오는 형국이다. 요때는 굉장히 문서를 좀 잡을 필요가 있고요. 요거는, 어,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새롭게 시작하는 도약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나하나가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작을 갖다 시작하면서, 어떻게 하느냐에 걱정이 앞서고 그럴 텐데, 제가 봤을, 어, 임술생 개띠는 어떻게 보면은 큰 물이, 어, 대수라는 큰 물을 갖다 타고나신 분들이니까 좀 더 큰 물을 바라보면서 달려갔으면 하는 거고요. 어, 오십 대의 개띠, 어, 지금 오십오 세, 이제 갑진년 오십오 세 됩니다. 경술생, 경술생 개띠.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어, 한 해를 보냈다. 그 개, 어, 계유생, 아니, 그, 어, 작년도를 얘기하는 거죠. 어, 그렇지만은 올해, 어, 갑진년에 들어와서는, 어, 새롭게, 어, 운도 대운도 들어있는 상태고, 그 운이 발동을 합니다. 발동을 하는데 그 운이 작년 시월 상달서부터 좋은 운으로 달려오고 있기 때문에 요때, 어, 굉장히 잘 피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 경술생 개띠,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외롭고 힘들고, 어, 자기만이 뚝 떨어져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들고, 어, 답답하기도 했고 좀 그런 부분이 있었지만은 좀 갑진년에는 좀 힘있게, 어, 어, 행복하게 좀 누려갔으면 하는 게, 어, 어, 안국동 이법사의 바람이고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어, 갑진년에 들어와서는 경술생 개띠는 조금 더 나은, 어, 운으로서 좋게 풀어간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육십 대 개띠 무술생, 어, 육십칠 세 되는 겁니다. 육십칠 세 무술생. 하, 조금, 조금은, 어, 긴가민가하고, 어, 예, 옛날 생각만 추억을 갖다 많이 떠올리고 많이 할 텐데, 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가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 현재 좀 더 본인이 생각하는, 어, 즐거움을 좀 찾아서 좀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 전체적인 면에서는 건강 면에서는 괜찮습니다. 건강면 괜찮고, 어, 이 이해, 이해가, 이해 타산이 안 맞아서 서로가 티각이 날 수 있으니까 그런 티가, 가까운 사람과 티각이 날 수 있다, 부딪힘이 있을 수 있다. 그건 조심을 좀 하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음, 칠십 대, 칠십 대 개띠는 병술생 개띠, 옥상토, 어, 하나하나가, 하나하나가, 어, 뜻 깊은 곳에서, 어, 뜻이 찾아오는 형국이다. 그렇지만은 몸수는 조심하셔야 된다. 수술할 일이 있거나 좀 아플 수전이 좀 있다. 웬만하면은 멀리 여행은 좀 삼가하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어, 개띠 운세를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한 해 준비하시면서 갑진년에는 새로운 것을 갖다가 어, 바라보고 희망을 갖다가 바라보고 이렇게 잘 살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안국동 이법사 구독, 좋아요, 어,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